스위치 프로로서는 원래 우리가 다들 뭐 에이치디알까지 뭐 지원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뭐 많이들 이제 뇌절을 많이 했잖아요, 솔직히.
구독, 좋아요, 부탁드릴게요.
알림 설정 자, 유튜브 트위치 을라드랑 방금 도착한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이에요. 지금 이 방송 날짜 기준으로 방금 도착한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각을 잡아봅니다. 어떤 거냐면은 일단 사진으로 먼저 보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바로 요겁니다. 요거 잘 보세요. 닌텐도 스위치 드디어 새로운 신형 모델이 이번에 공개가 되었습니다. 보시다시피 완전 신형으로 봐도 무방한 그런 모델이에요. 어떤 모델이냐면 닌텐도 스위치 OLED 모델이에요. 이게 OLED 모델인데 액정이 참 좋게 탈바꿈을 했어요. 일단 액정이 메인이 중심이 되는 건데, 그리고 또 기능도 살짝은 이제 뭔가 이제 개선이 된 버전이긴 한데 일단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글로벌 런칭이 시월 팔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. 가격은 그리고 또 미국 달러 기준으로 삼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로 책정이 되었습니다. 일단 제일 큰 거, 제일 크게 변한 거는 바로 보시다시피 칠 인치 액정이 탑재, 탑재가 되었습니다. 기존의 닌텐도 스위치가 육 점 이 인치 액정을 탑재됐으면 이 OLED 버전은 칠 인치 액정을 탑재됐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요즘에 많이 보는 스마트폰 액정보다는 이제는 조금 엇비슷하거나 조금 더 커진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게 되었어요. 기존의 조이콘은 똑같은 사이즈로 가는데 좀 베젤이 얇아진 느낌이 있나봐요. 칠 인치로 되면서 베젤이 줄어들고 스크린이 확장이 되는 약간 그런 이제 루머는 있긴 했는데 그게 이제 현실이 된 거죠. 칠 인치 액정을 이렇게 탑재를 했고, 그리고 소소한 건데 그래도 본체는, 본체 뒤에 이제 에스디카드 슬롯하는 부위 있는 쪽에 원래 이제 약간 세우는 방향으로 이제 그렇게 딱 걸쳐놓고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였잖아요, 원래 스위치가. 근데 뒤에 더 안정적으로 이렇게 놓고 세울 수 있는 와이드, 그리고 또 저기 그 수직 스탠드가 이렇게 또 접히는 형태, 요런 형태로 이제 본체가 개선이 되었다고 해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요 OLED 버전의 닌텐도 스위치, 신형 닌텐도 스위치에서의 독에서의 이제 개선점인데, 그래도 유선 랜 포트가 이번에는 탑재가 돼서 들어갑니다. 아, 그리고 이게 원래 없어서 닌텐도 스위치에서 유선 랜을 이제 꽂으려고 하면은 별도의 이제 그 랜 포트를 구매를 했었어야 되는데, 이번에는 이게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이제 유선 랜을 연결을 해서 더욱더 쾌적하게 인터넷을 즐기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요게 원래는 없었지. 이게 진작에 있었어야 되는 건데 이게 이제서 들어간 게 참 아이러니하긴 했거든. 그래서 많이들 와이파이로 잡아서 이제 플레이를 해, 했었을 거예요. 그리고 또 봅시다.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달라진 거. 그리고 또 원래 기존의 닌텐도 스위치는 삼십이 기가 용량을 탑재를 했었었는데 이번에는 약간 살짝 용량이 두 배로 늘어났습니다. 육십사 기가 내장 용량이 탑재가 돼서 이번에 발매가 된다고 해요. 독 모양도 약간은 깔끔하게 이렇게 겉에 테두리를 그 깎은 듯한 그런 느낌이 나죠. 그리고 또 뭔가 이제 좀 기본 베이스 컬러가 흰색이 되는 듯한, 이제 그냥 기본 컬러가 이전에 닌텐도 스위치는 그레이가 메인 컬러였으면 이번에는 화이트가 메인 컬러가 된 셈이에요, 이번에는. 그리고 또 하나의 이제 짜잘한 개선점, 그리고 또 본체 자체에 그 이제 스피커 있죠? 쬐까맣게 두 개인가? 아무튼 저기 그 원래 쬐까맣게 있긴 있었어요. 그래서 자체적으로 소리가 나오기는 하긴 했는데 이게 조금 더 이제 스피커도 개선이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스피커 홀도 조금 넓어져서, 그리고 또 어떤 이제 그 스피커 그 이제 진동판을 이제 뭐 조, 어떤 좋은 걸로 넣었는지 모르겠지만 스피커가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본체를 직접 들고 이렇게 휴대 모드에서 플레이를 했을 시에 좀 더 좋은 소리 체감 효과를 이렇게 들을 수 있다고 하는데, 이거는 직접 플레이를 해봐야 알 것 같네요. 일단 그림상으로 봤을 때는 스피커가 이렇게 널찍하게 돼서 더욱더 소리가 또렷하게 들릴 것 같다라는 이미지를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 거 보면 소리의 퀄리티도 좋아졌을 것 같다는 느낌이 일단은 들긴 듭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요약적으로 이제 제원 요약을 해줄게요. 기존의 스위치와 어떤 비교가 있는지를 간단하게 일단 얘기를 해드리자면은, 기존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선 랜포트가 두 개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스탠드의 차이가 원래 폭이 좁았는데 이렇게 또 전체적으로 본체 사이즈도 넓어진 그런 이제 세우는 스탠드의 차이를 보실 수가 있고, 액정 사이즈가 육 점 이 인치에서 칠 인치로 늘어났다는 거. 그리고 또 무게도 약간 늘어났습니다. 원래 사백 그램이 약간 안 되는데 삼백구십팔 그램인가 원래 그랬어요. 근데 이번에 사백이십 그램으로 살짝은 늘어난 감이 있지만 뭐 크게 신경 쓰이는 무게가 아니에요. 원래 스위치가 좀, 좀 살짝 들어보면 알겠지만 미묘한 무게감이 존재는 원래 했었습니다. 그리고 또 내장 메모리의 용량이 두 배로 늘어났다는 거. 그리고 가격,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인데 기존보다 신형이 한 오만 원 정도 비싸졌다. 신형이 기존에 지금 나와 있는 게 닌텐도 스위치 지금 요즘에 나와 있는 게 배터리 개선판이죠. 배터리 수명이 조금 더 이제 좋아진 기존이랑 동일한 이제 그런 모델이었는데, 기존의 배터리 개선판과 그 동일한 수준의 배터리 라이프를 보여준다고 합니다. 뭐 기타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닌텐도 스위치 프로 요게 왜 이쓰리에 안 보여줬냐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하다가 방금 전에 정확하게 밤 열 시에 이렇게 갑자기 개뜬금없이 이렇게 딱 깜짝 공개를 했어요. 요렇게 닌텐도 공식으로. 스위치 프로로서는 원래 우리가 다들 뭐 에이치디엠아이를 연결해가지고 뭐 포케이에 대응이 된다, 뭐 아니면은 뭐 천팔십 피에 육십 프레임 고정으로 지원이 되고 뭐 에이치디알까지 뭐 지원이 된다, 뭐 이런 식으로 뭐 많이들 이제 뇌절을 많이 했잖아요. 솔직히 인간적으로 닦아놓고. 근데 그런 이제 스펙적인 그 게임 소프트웨어를 이제 스펙을 업해주는 그런 요소는 하나도 없습니다. 참고를 해주세요. 그런 스펙은 하나도 없고 이제 본체 자체에 이제 뭐, 뭐 뭐라고 해야 될까, 기능적인 이제 사양이 좀 더 이제 좋아지고 개선이 된 그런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게임을 하는 데서는 기존과 동일하게 그냥 하는 거니까 애초에 꿈을 깹시다. 이렇게 해서 신형이 나왔다는 것 자체도 솔직히 지금 나는 깜짝 놀라긴 했거든. 뭐 스위치 프로 말만 이렇게 나왔지 프로는 아니지만 그래도 스위치 OLED, 우리가 생각하는 스위치 올레드 모델을 확인을 했다라는 거 지금 이렇게 빠르게 전달해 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요거 이제 스위치 OLED 모델 나온다는 소식 여기까지 전달해 드렸습니다.